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팔일 일요일 이 차 판매입니다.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도 모든 분들 휴일이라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아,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유달산입니다. 아, 자기 아주 좋습니다. 둥글둥글한 유달산. 아, 목포서반 유달산 단엽서반이죠. 유달산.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둥글둥글하니 짤막한 변에 아주 예쁜 유달산. 지금 기부 쪽에 서반 무늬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아, 신화 올라올 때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일 번에 유달산입니다. 유, 유달산 두 축에 아, 자마한대 달려 있고요. 팔에서 영 점 구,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동년이고요. 동년. 아, 신화가 정말 멋지게 올라오고 있네요. 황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동년. 아, 무늬는 있습니다. 무늬는 아, 이렇게 무늬는 있고요. 약하지만 무늬 남아 있습니다. 아, 신화, 신화는 정말 화려하게 들어있고요. 아, 모척은 조금씩 위에만 들어있습니다. 약하지만 아, 황산반, 황산반에서 좋은 것들이 정말 많이 나오죠. 명품들이. 아, 삼반두와 동년입니다. 동년 한쪽에 신화 한 대인데요. 아, 뿌리가 최상입니다. 아, 작도 중요하지만 뿌리가 너무너무 좋아야 되고요. 목대도 아주 좋아요. 아, 이번에 동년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육에서 영 점 육, 삼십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변이 아주 좋아요. 입엽성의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종자 너무 좋은데 아, 약간의 상처가 있네요. 아, 이쪽에 이렇게 상처가 좀 있고요. 떡잎에 상처가 있고, 아, 두 번째 잎에 이렇게 세 군데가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은데 아, 험이 좀 있어서 아주 멋진 종자.
완전 후육질에 색감도 좋은 편입니다. 아, 입엽성이고요. 아, 삼 번에 중투 두 축에 자마 달려 있고요. 아, 십오에서 영 점 팔, 십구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온누리고요. 아, 주금두화 온누리. 일단 꽃은 주금두화가 피는 거고 금계노코로만 터져주면 정말 아, 금상첨화겠죠. 금계노코는 아, 단엽 금계노코로 정말 멋지게 나와서 요즘 온누리가 인기 대단합니다. 온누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꽃도 좋고 여배로서도 어, 노코만 터져주면 정말 멋진 종자죠. 노코가 아니래도 호나 그런 걸로 터져줘도. 사 번에 온누리 두 촉입니다. 육에서 영 점 팔, 십칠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칠보산이고요. 아, 변이 너무 좋고요. 변도 좋고 아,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칠보산, 아, 동년도 그렇고 칠보산도 그렇고 아, 황산반에서 멋진 종자, 아, 좋은 명품 꽃들이 많이 나오죠. 아, 칠보산, 핑크 복색화 칠보산인데요. 일반 복색화하고는 비교도 안되고 아, 너무 화려한 개체, 아주 환상적인 꽃입니다. 칠보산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 꽃도 좋지만 황산반이 너무 멋지게 나오니까 꽃 보기 전에 어, 황산반 멋지게 나오는 어, 여배품 즐기시다가 나중에 꽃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번에 칠보산 한 축에 신한되고요. 오에서 십, 영 점 팔, 십칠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아, 변중투. 아, 여기에도 약간의 상처가 두 군데 있습니다. 점박이가 있죠. 아, 변중투 한쪽에 자마 달려 있고요. 아, 칠에서 영 점 육, 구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호피반이고요. 멋진 종자 호피반입니다. 아, 화려하죠. 색감 아주 좋고요. 아, 이 호피반은 우리 거입니다. 우리 거. 우리 산에서 나오는 호피반, 아, 무명이고요. 아, 화려한 개체입니다. 호피반 한쪽에 신한되고요. 십칠에서 영 점 구, 칠만 원입니다. 어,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삼 반인데요. 삼 반 무늬는 어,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잘 들어있죠.
이게 신화 올라올 때 삼반무늬가 화려하게 올라오면서 급소멸되는 개체고요. 아, 꽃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쩔 때는 정말 전면산만로 너무 멋지게 나오다가도 소멸이 되는 개체인데, 아, 이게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변도 짤막하니 아주 예뻐요. 아, 팔 번에 삼 번 세 쪽이고요. 구에서 영 점 칠, 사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완전 후육질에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입엽성의 아, 두화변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예쁜 두화변. 아, 촉수가 있어서 그런지 웅장합니다. 아, 입엽성으로 하늘을 찌를 듯이 입변으로 아, 멋진 종자입니다. 아, 꽃도 보시고 여배로서도 진짜 이뻐요. 그냥 키워도. 아, 구 번에 입변 네 촉에 자마 두 대 달려 있고요. 십팔에서 영 점 구, 오만 원입니다. 아, 육, 십 번은 황두입니다. 황두, 무명 황두고요. 아, 뿌리는 세 가닥 있습니다. 벌브도 있어서요. 배양하기 좋은 난초. 한쪽이지만 벌브도 있고 뿌리도 세 가닥 잘 내렸습니다. 아, 십 번에 무명 황두입니다. 황두 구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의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둥글둥글한 변에 아, 신화 올라올 때 서반으로 예쁘게 올라오는 개체. 지금 현재도 지금 현재도 기부적으로 색감이 좀 보이고 있고요. 아, 목화 서반 유달산, 어, 단엽서반 유달산. 아, 종자 너무 좋습니다. 둥글둥글한 변에. 그리고 자마가 여 앞에 눈짜리 있고요. 여기 뒤에 통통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목포서반 유달산입니다. 종자 너무 좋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일 번에 아, 유달산 두 촉에 자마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구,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아, 삼반두와 동련입니다. 동련. 삼반무늬는 모축은 조금 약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좀 약하게 들어있지만 신화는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황산반으로 정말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통통하니 모축보다 더 잎도 넓어질 듯 하고요. 아, 뿌리가 아주 최상입니다. 뿌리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 동련입니다. 아, 삼반두와 동련. 아, 한쪽에 신화 달려 있는데요. 음, 뿌리가 아, 모촉 여섯 가닥 있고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아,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신화, 신화 포함 뿌리가 일곱 가닥, 뿌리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번에 동련 한쪽에 신화 안 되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육, 삼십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정말 멋진 종자 변중투고요. 아, 약간의 상처들이 조금 있네요. 아이고, 상처들이 약간 있습니다. 아, 자마눈짜리 이제 눈이 달렸네요. 아, 자마눈짜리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 색감이나 변은 아주 좋습니다. 입엽성으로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 약간 상처가 있어서 그렇죠. 상처 오티바나 어, 바이오레민에 바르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신화가 양쪽으로 두 군데 있네요. 신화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어, 삼 번에 중투 두 촉에 자마 달려 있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팔, 십구만 원입니다. 사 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둥글둥글한 온누리. 아, 요즘 <clears throat> 주금도화로도 인기가 대단하고, 어, 금계노코로, 단역 금계노코로 인기가 대단한 온누리 종자 아주 좋고요. 아, 뿌리는 이렇게 네 가닥 있습니다. 뿌리 이렇게 네 가닥. 온누리.
어, 사 번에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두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팔, 십칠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칠보산이고요. 칠보산, 아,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모축에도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신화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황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아, 칠보산은 핑크복색화입니다. 꽃이 정말 멋지고요. 너무 멋진 종자 핑크복색화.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아, 여섯 가닥, 건강한 뿌리 여섯 가닥 있고요. 칠보산, 아, 핑크복색화 칠, 칠보산, 아, 거의 원판에 가까운 핑크복색화 칠보산입니다. 너무 멋진 꽃이고요. 오 번에 아, 칠보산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잎폭이 영 점 팔, 십칠만 원입니다. 꽃이 환상적이고요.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입변의 중투. 아, 이것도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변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자마 잘 달려 있습니다. 한쪽에 변중투 아주 좋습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짤막한 변에 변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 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다섯 가닥 있고요. 육 번의 변중투입니다. 아, 단엽중투라고 써놨는데 그냥 변중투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육, 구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호피반이고요. 무명 호피반입니다. 무명 호피반. 한쪽에 신화 한 대 통통하게 달려있고요. 아, 뿌리는 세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건강한 뿌리 세 가닥. 아, 호피반. 아, 색감도 좋고 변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 호피반 한쪽에 어, 자마 달려 있고요. 어, 이 폭이 영 점 구, 칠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삼 반이고요. 삼 반 무늬는 그런대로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 올라올 때 어쩔 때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고요. 어, 이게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삼 번. 어쩔 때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다가 급소멸되는 개체고요. 꽃, 꽃, 꽃반입니다. 꽃반. 꽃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어, 새촉입니다. 새촉에 산채 출발 그대로 아, 자마 달려 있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아, 삼 번 무늬 잘 들어있어요. 아, 팔 번에 아, 산채 출발 그대로 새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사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변이 이렇게 좋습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로 아, 나무토막 같이 부러질 듯한 변입니다. 너무 멋진 종자고요. 아, 꼭 두화가 필 난초 같습니다. 두화나무 변이 완전 후육질이에요. 변도 좋고 완전 후육질의 변. 아, 신화가 세 대나 달려있네요. 신화가 너무 많이 달려있네요. 뿌리는 아주 좋고요. 아, 두화나무인 것 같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 구 번에 잎변 네 촉에 아, 자마가 세 대나 달려 있습니다. 잎폭이 영 점 구, 오만 원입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황두고요. 황두, 아, 무명 황화두화입니다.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뿌리는 그래도 세 가닥. 이것도 지금 뿌리거든요. 뿌리인지 자마인지, 자마 같기도 하고 뿌리 같기도 하고. 아, 뿌리는 지금 현재 이렇게 세 가닥 있고요. 이거는 자마 같기도 하고 뿌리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황두입니다. 아, 황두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아, 무명이지만 꽃 정말 좋습니다. 황화두화. 아, 십 번에 황두 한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